한번 해볼까요? 준영이 거 어디 보자. 준영아, 니거 채점해줄게. 자, 봅시다. 첫 번째, 맞았고, 맞았고, was made for me 맞았고, was asked 맞았군요. 잘했어요. 그런데 여기 봅시다. 다음 능동태 문제, 수동태 문제 바꾸세요. They heard Tom. 탐이 소리 지르는 거 들었다고 했죠. 지각동사나 사역동사, 수동태 Tom was hear가 아니고 뭘로 써야 돼? Heard 이렇게 해야 되겠죠. Heard to. To 쓰는 건 잘했는데 이걸 왜 hear를 썼지? 하나 틀렸고요. 그 다음에 준영이가 항상 실수하는 거. 어린이들은 자전거를 탈 때 헬멧을 써야 한다. 시제가 한다니까 했다가 아니고 현재잖아요. 비동사가 여기가 are가 돼야 되겠죠. 근데 were라고 해가 좀 틀렸네. to hear는 맞았는데 이건 틀린 걸로 할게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맞았고 seen 맞았고 guide visitor. 자, 봅시다. 다음 문장을 수동태로 바꾸시오. John made me guide. John은 시켰다. 내가 가이드 해주도록. 사역동사 뒤에 목적어 다음에 동사의 원형이잖아요. 그러니까 I was made to 부정사 이렇게 나와야 되겠죠. 나는 가이드 하도록 시킴을 당한 거다. 목적어를 잘못 선택을 했어요. 지금 준영이가 해준 문장은 guide visitor were made for me. 이걸 사형식으로 해석을 해버렸죠. 완전 이상해졌어요. 그래서 가이드 방문객들은 만들어졌다. 나에게 존에 의해서. 존이 가이드 visitor를 만들어버렸다라고 해석을 했죠. 틀렸습니다. 그 다음에 뭐 나머지 것들은 아주 잘했네요. 여기 같은 경우에도 My son saw her walk. 이게 목적어가 her죠. 그죠? 내 아들은 그녀가 걷는 걸 보았다. 그러면 그녀가 할 때 she를 주어로 빼야 되겠잖아요. 그죠? She was seen. 그녀가 걸어가는 게 보여졌다. 이렇게 해야 되겠죠. 그녀의 일이라고 하면 안 돼요. 오케이? 해석을 잘못해서 이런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처음에. 그 다음에 will be given your important 어려운 거 다 맞춰놓고 was made to bring. 잘했습니다. 사형식. 이 같은 경우에는 틀린 분 찾아. The box was found. 그 다음에 to가 필요가 없죠. Was found empty. 이게 좀 고등부 정도. 이건 틀리면 안 되는 건데. 시간이 없어서 이렇게 했죠. 여기에 이제 한 단계 더 들어간 게 사형식의 수동태인데 뭐다? 현재 완료가 들어가니까 완수 have been pp 이렇게 되는 거기 때문에 급하게 풀려다가 마지막에 이랬구만. 그지? 채점을 한번 해보면 그러면 점수가 과연 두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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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두 84점 되겠습니다. 잘했습니다. 그 다음에 정빈이가 했던 거 봅시다. 정빈이도 smile to smile 맞았고 for 맞았고 was asked to send to send 맞았고 opinion were asked of 맞았고요. was 맞았고 다 to make heard to shout at 맞았고요. 자, 아직까지 여기도 시제가 정비도 같은 문제를 지금 실수를 했죠. 시제 문제고 was seen swimming 여기도 틀렸다. 공통적으로 다 틀렸던 부분을 여기 틀리네요. 그죠?
여기 we were인데 we was. 잘 찍어줬습니다. 하나 더 맞췄다고 할 뻔했군요. 그 다음에 has been taught to, 맞았다. 이것도 was told. 여기 to was told on, 아, 요 밑에 게 답이에요. 이것도 맞았고. 여기는 근데 지금 interesting story was told to me. 여기 interesting story가 더 들어갈 필요가 없는데 또 들어갔다. 안타깝구만. <laughs> 안타깝습니다. Is called, is called, was invented. 과연 정답 처리하면 딩동댕. 89점. 그 다음에
아니고. <laughs>
아가 아니고 were 틀렸습니다. 그 다음에 was made, for to, for가 아닌 to 이거 맞았습니다. 그 다음에 west 맞았습니다. 이것도 맞았고요. To 맞았고요.
되게 잘 떠지네.
잘했어요 지금까지. 근데 왜 처음에 그 문제를 틀렸죠? 여기도 were가 아니고 이거 다 틀렸다. 맞았고요. Was seen to swim, to swim도 맞다고 했죠. 지각동사나 사역동사의 수동태. 어려운 건 맞추고 쉬운 건 틀린.
아닌데 쌤.
Was an album.
저 was랑 were.
요게 정답.
제일 위에 거.
아, 여기 있는 거야? 요거.
그냥 넘어가지고 걸리는데.
<laughs> 나나나.
봐준다고 그러니?
그냥 이렇게 좀 맞게 해줍시다. 응? 잘했어. 근데 잘했어요. 진짜 잘했어요.
저거 친구한테 특강을 들었거든요.
근데 제출을 되게 늦게 했죠? 학원 오기 직전에 풀었지? 맞다. 지금 맞은 거 동그라미 쳐야 되는데 동그라미 안 치고 넘어갔어요.
답안지가 날 싫어하나 봐요.
다 틀린 걸로 할 뻔했다 진짜. He was bought 하면 안 된다고 했죠. 그가 구매되어졌다라고 해석이 돼버리기 때문에 자전거가 구매되어졌다로 바꿔줘야 돼요. 그 다음에 was told an interesting story by James 맞았는데 was told to me by James를 안 썼다. 요거는 그래도 앞에 맞았으니까 맞다 해주고 was helped for by me, was helped to do by me, to do, to do 이것도 맞은 걸로 합시다. Was called 이건 시제가 틀렸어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Nice shot!
커트라인을 넘겼군요. 60점 커트라인을 넘겼습니다. 아주 잘하셨습니다. 그래요? 그러면은 준영이 거 시험지를 그러면 준영이가 틀린 것들 한번 개별적으로 객관식 같은 경우에는 어떤 걸 틀렸는가 봐볼까요? 봅시다. 수동태로 문장을 바르게 고친 것을 모두 고르세요. 모두 고르세요 했는데 2번은 Mike bought Steve a hat. 자, 이게 해석을 할 때 꼼꼼하게 스티브에게 모자를 사주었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부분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스티브가 구매되어졌다라고 하는 거 말이 돼요, 안 돼요? 일단 안 되죠. 그러니까 이건 틀린 거예요. 바르게 고친 거. 다른 것도 한번 봐볼까요? 자, Alex didn't repair the car. 알렉스는 차 수리하지 않았어. 그럼 차는 수리되어지지 않았어. Is not. 비동사 다음에 not이 들어가 있는데 안 들어가서 틀린 거죠. 이런 부분들만 좀 잘 보면 되겠고요. 그 밖에 나머지 부분들은 잘했네요. 아까 이 부분들은 다 봤던 부분들이잖아요. 그죠? 뒤에 서술형 문제까지. 마지막을 이 문제를 많이 틀렸던데 한번 봐볼까? Korean is very proud of their language. 한국 사람들은 그들의 언어를 매우 자랑스럽게 생각하죠. 그들의 언어는 한국어라고 불리워요. 불리고 있으니까 현재를 쓰면 되겠죠. Written Korean, 쓰여진 한국어는 한글이라고 불리고 있죠. 여기도 is가 되겠죠. 그것은 1443년에 발명되어졌다. 이때는 과거에 발명되어졌으니까 was를 써야 되겠죠. 이런 것들 의미를 파악하고 문장의 형태를 맞춰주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빅데이터 문제는 뭐 전반적으로 오늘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면 그 다음에 문법 교재를 펴도록 합시다.